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나인의 신동욱입니다. 올 한해 우리에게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만 서민들에겐 무엇보다 중요한 건 경제 상황의 변화였을 겁니다. 더구나 내년은 더 어려워질 거란 전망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 역시 우리 경제가 내년에는 금융위기 이후 처음으로 1%대 성장에 그칠 거란 우울한 전망치를 냈습니다. 수출과 고용 등 우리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거의 모든 지표들에 이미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나인은 이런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정부가 내놓은 계획표를 심층 분석하고 추경호 경제부총리를 직접 인터뷰하는 순서도 마련했습니다. 먼저 정준영 기자의 보도부터 보시겠습니다.
1.6% 정부가 전망한 내년 성장률입니다. 2009년 금융위기 당시 마이너스 1.5% 전망 이후 가장 낮은 수치고 OECD나 한국은행 전망치보다도 낮습니다. 올해 시작된 침체 공포가 내년에 현실화하는 겁니다.
고금리 정책에 의해서 이런 통화 긴축으로 기업들도 많이 힘들고 그리고 소비도 많이 위축이 된 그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물가는 올해보다 다소 둔화된 3.5%로 예상되지만 전기요금 인상 등 변수가 있습니다. 취업자 수도 큰 폭으로 감소하고 경상수지 흑자도 올해보다 못할 전망입니다. 건전 재정기조인 정부는 경기 부양보다 안정을 택했습니다.
당분간 물가 안정에 중점을 두는 가운데 리스크, 경기 등 거시경제 상황을 종합 고려하여 신축적으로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대신 민간 활력에 힘을 싣습니다. 기업 투자와 금융 지원에 각각 50조 원씩을 준비하고 부동산 규제 완화에다 첨단 반도체 단지 구축, 우주항공청 신설 등 신성장 4.0 전략도 세웠습니다. 해외 인프라 500억 불 수주 지원 등 방산과 건설을 비롯한 다양한 수출길도 주요 활로로 삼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성장과 발전을 가로막는 제도가 청산해야 할 적폐라면서 노동, 교육, 연금 개혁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노조 부패도 공직 부패, 기업 부패와 함께 우리 사회에서 척결해야 될 3대 부패의 하나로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엄격하게 법 집행을 해야 된다.
다만 규제 완화나 감세 정책 다수가 입법 과제인 상황에서 거대 야당의 협조에는 난항이 예상됩니다. TV조선 정준영입니다.